행복한 사람들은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걸까요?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을 지키고 있습니다. 5가지 루틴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아침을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것. 잔잔한 음악 속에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두 번째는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. 스트레칭, 요가 같은 습관들이 에너지를 높여주고 건강도 가져옵니다. 세 번째는 현재의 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. 행복한 사람들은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는 법을 압니다. 행운의 영상 보시고 나머지 말씀드릴게요. 화면에 네잎클로버를 빠르게 두 번 눌러 행운과 건강을 받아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. 가족, 친구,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삶의 만족도는 높아집니다. 다섯 번째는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. 감사하는 순간 행복은 더 커집니다. 당신은 오늘 어떤 행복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겠습니까?